뭐 이런 것도 있나? 스 먹고 싶다. 트러스하나 하나? 트리플 치즈 버거도 맛있겠다. 맥앤치즈 버거 나 이거 먹고 싶어? 먹고 아, 싶 좋아, 나도 이거 먹어보고 싶어. 그래. 세트. <목소리> 나는 왜아지안 되는데 잠이 오는다. 너도 잠은 다 우리 어제 아, 노동소는 일찍 늦게 잤지만. 맥앤오 아. 스파이시 맥앤치즈야? 그러니까. 맛있겠다. 이거, 이거, 브레인치, 지렇게 정그라미. 먹읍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거 뭘 찍지? 슈니언. 슈니언. 아, 슈니언. 내가 예상하기로는 슈슈의 그 슈랑, 어. 어니언의 어니언. 그거일거 아. 근데 얘왜 이렇게 아. 말랐어? 얘 원래 이랬나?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응. 어. <laughs> 이것을 주웠다는 것은. 그렇습니다. 응? 괜찮네요. 맛있는데? 그 원래 딸기 칠러 이런 거면 보통 부르펜 맛나는. 어. <laughs> 그 맛이 나는. 이그 응. 아이스크림 맛나. 쭈쭈바 맛. 나. 어. 옛날에 쭈쭈. 우리 사 먹는. 어? 많은데? 응. 비한 응. 양상추다 떨어지고. 몇번 <laughs> 해도 햄버거 오래간만에 먹는다. 응. 되게 진한데? 맛있어. 맛있어? 응. 아니 지금. 응 음. 뛰지날수 있을 음. 음이 또맛있도 하나만 먹어봐서 맛있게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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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지, 음. 그것도 맛있, 그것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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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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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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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는데로돌리몸 지지고 있다. <laughs> <laughs> 웃긴다. 러돌이 왜 이렇게 뚱뚱하지? 뭘 먹었길래? 음. 그 집에서 뭘 먹은 거야 누 그어 먹다 뭐 그거 뭐 이영이 나는 음. 거? 이영은? 이영이. 아 구경인가? 어. 오두 개나. 음. 얼음 볼사 아이 얼음을 넣어주세요. <목소리> 앞 접시가 필요했군. <있고>. 야 먹자. <laughs> 어, 시판 소스 괜찮다. 좀맛있데 그리고 면을 이걸 하길 잘했어, 납땅 면. 음. 안 먹어도 돼. 안먹었도 돼? 응. 아까 지옥인가 그거 새로 나왔던데. 응, 음, 맞아. 나도 그것도 보고 싶는다 음. 맛있는데? 냉남 크림? 응. 음. 보고 있어 야, 요즘에 이런 걸로 낫게 생긴 사람이 있냐? 야, 요즘 이거 믿는 사람이 더 많거든? 근데 무슨 내용이야? 이 정도. 크림 괜찮아? 맛있어. 늦, 느끼하지? 아니 맛있어. 괜찮아? 응. 음. 뭐야? 음. 잘 만든다 여기. 음. 어디 거였지? 음. 청정문 맞나? 이거 안 나중에. 응. 이거 뭐야?

롤롤리가 성점해버렸네 <laughs> <laughs> 그러면 는롤롤리를배야지 <laughs> <laughs> 되게 아직 무슨 리이니티 하고 기자들이 먼저 도착한 바람에 피해자 신상까 음. 지금쯤 딱 커피랑 먹기 싫다 뷔서어 Swear your love is ecstasy Get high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Your touch is my remedy Lose all of my sanity I love the sound when you tell me I'm the only one Way you got me feeling makes me come undone Maybe you will make it look easy At the top, but you can meet me uh, Rise and shine and 사이. 이온더 커피 인마 카. 여기는 어딘가요? 신세계 아울렛. 프리미엄 아울렛? 몰라. 이름 잘 모르겠다. 전 프리미엄 아울렛일까? 청자켓 입고 왔는데 청바지 입으면 멋있겠다. <laughs> 기본 전투에 있어서 네루인 사이즈로 그런 거. 와, 로터미터는 말이 여러분께서도 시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어, 이게 나중에 쓰수하 그래 너무 크면 또 콜럭거려 가지고 그래 까면. 그래. 그러니까. 나 88. 하나 3 5 아, 태어나서 잘못 쟀 처음 사왜 벗고 져서? 어. 아니 근데 벗고 자는 것도 결혼 벗아그 <laughs> 가자. 예. 아이스크림 다 떨어져서. 얼 인절미로 했어. 아 그래. 인절미 오빠 먹으면 되지. 맞다 음. 맞다.

좋아. 어때 별로? 아니 별로. 괜찮아 밀크티 자체있 내가 있다맛데맛은 <laughs> <근데> 괜찮아 <laughs> 음. 음 맛있어. shoes Making me believe I love that sound When you tell me I'm the only one Wake up me feeling makes me come on